형사록 시즌2 등장인물 실제나이 총정리입니다. 김택록 역의 이성민은 1968년 10월 15일생으로 만 54세, 이성아 역의 경수진은 1987년 11월 5일생으로 만 35세, 송경찬 역의 이학주는 1989년 1월 9일생으로 만 34세, 최도영 역의 정진영은 1964년 11월 19일생으로 만 58세, 연주현 역의 김신록은 1981년 3월 24일생으로 만 42세, 한기용 역의 김민재는 1979년 3월 20일생으로 만 44세, 서광수 역의 김홍파는 1962년 2월 9일생으로 만 61세, 백성일 역의 정해규는 1968년 8월 16일생으로 만 54세, 양기태 역의 김재범은 1979년 12월 1일생으로 만 43세, 공하늘 역의 고규필은 1982년 5월 2일생으로 만 41세, 구동범 역의 현봉식은 1984년 10월 20일생으로 만 38세, 이영호 역의 주진모는 1958년 2월 26일생으로 만 65세, 우장익 역의 지승현은 1981년 12월 19일생으로 만 41세, 차 실장 역의 최병모는 1972년 1월 14일생으로 만 51세.